기도해라. 유튜브 성공하게.
컴퓨터로 넘어가?
어.
다행이네.
신기하지? 할 거, 될 거 다 되더라고. 그 이천팔 년도에 산 캠코더야. 그 캠코더 중에서도 좀 비싼 거였어.
진짜 오랜만이다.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봐.
부하하. 발 아작날 예정.
내 블로그는 아직도 용산공원에서 멈춰있다고.
알고를 떠나서 우리 지금 뭐 할지 못 정했잖아. 짐을 맡길 수는 있대.
어디? 아, 그래?
숙소에. 근데 왔다가 왔, 가, 가는 데만 오십 분 걸리니까. 어차피 차를 세 시에 빌리는데.
불지성 바다나 보러 갈까?
뭘?
렌터카 얼만지?
더 비쌀 것 같아. 백 퍼센트야.
물어만 볼까?
열 시에 여는 카페나 갈까? 좋아, 좋아. 이게 목조 건물이라 비가 다 몰리는 소리가 나는구나.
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아무데나 앉을게.
요즘 이렇게 지리고 다니는지. 아니, 빨리 갔다 오라고.
뭐야, 나, 나 때문에 그런 거지?
아니?
너 욕했어.
그런 거 같아.
오, 너 얼굴은 안 나오지만.
너 오줌 싼 거 아니야?
아, 진짜 나도. 아, 너는 안 가.
어, 너무 싫었구나. 차에서. 비가 이렇게 오는데.
진짜 개울려. 화장실 너무 꽤 무섭다.
너 멍들었냐며. 너 양말, <laughs> 양말 신고 있어.
아인슈페너는 양이 늘 이 정도 나오잖아. 그래서 싫어, 난.
왜?
카페 가서 음료 빨리 마시는 스타일이야.
금방 동 떨어져.
얼음도 많이 없어 보이는데?
영상 화보집? 두근.
어디가, 어디가 꽂히게요?
여기요.
그렇네요.
어, 나, 가, 맞아. 가방에 나도 카메라 있어. 오랜만에 필카 들고 나왔다.
빨리 이 필름 다 쓰고 싶어요.
쓰세요.
도와주세요. 엥?
들어주세요.
나 카메라 감독이요?
손을, 손으로 다 가리셨어요, 지금.
촬영하는 사람은 안 보이네요?
아, 얘가 화면 돌려놔서 그래.
자, 각도 맞춰와.
저 멋쟁이 아이템 쓰고 올게요. 놀고 계세요.
오늘 오오티디는요, 직접 만든 목걸이랑요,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 목걸이랑요, 직접 만든 반지랑요. 브이제이 특공대 아니니까 카메라 앵글 좀 주의해 주실래요?
어디가 꽃인지 모르겠어요.
꽃은 바로 그대들입니다. <laughs> 근데 완전 그거 동영상인데요? 왕왕왕왕.
아, 엄마, 그런 거 말하고 찍으라니까.
화단 깎으시는 거 진짜 힘들 텐데. 분위기 뒤졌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이 각도 잘 못 맞추거든요. 지금 강릉에 왔는데요. 차를 세 시 반부터 빌릴 수 있어가지고 두 시 반이군요. 노가리를 까고 있습니다. 내 인생에서 이런 여행은 처음이다.
지금 이대로 좋다. 너의 새로운 경험을 안겨줄 수 있어서 기뻐.
<laughs> 하하. 여기 시나미 명주라는 곳인데요.
아래로 내려가면 옛 철벽터가 있대요.
우리 어디서 온 거야, 지금?
우리 작은 공연장 단.
생각보다 더 없다.
원래 뭐 없어. <laughs> 아리요.
너무해.
압연.
한국은행 진짜 크게 있다. 강릉 본부래.
오. 약간 대학교 건물 하나같이 생기잖아.
여기 진짜 이쁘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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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이.
하하하하하.
힝, 속았지?
이거 날씨가 좋아진 것 같다. 점점 더워와.
아, 씨, 가방 두고 가면 누가 안 뿌려가겠지?
저희 나무 옆에서 올려둔 거 어때?
어떻게 생각하세요? 가방 두고 가면 뿌려간다, 안 뿌려간다?
여기다 놓으면은 위장색, 유호색.
장난해?
여기다 올려둔 거 어떻게 생각해? 걷었을라나 못 많이?
어지간히 무거운가 보다.
준아, 너 지금 한 폭의 그림 같아. 너는 그냥 인스타 셀럽이고 싶어하는 사람 같아.
맞아요. 사람 보는 눈이 아주 정확하시군요.
그럼요, 그럼요. 암요, 암요요. 암요, 암요요. 야, 우리 순천, 순천만공원 갔을 때 오미자 스무디 먹었던 그 한옥 기억나? 너무 더워서?
어어.
거기 갔다. 작은 이모 이번에 여수 가서 순천만 국가정원 갔대.
그래서 그 버스 타셨대?
탔다는데? 사진 찍어서 보여줬어.
우리 그날, 우리 그날 더워 뒤질 뻔했어.
그 우리 돈 없어서 안 탔는데 했더니 그냥 타지.
그래, 그래서 그거 그냥 더워 죽는 것보다 시원하게 한 바퀴 돌고 나가자고.
현장 르포 이서연 기자입니다.
아, 이거 어디, 어, 몇 번이에요? 몇 번, 몇 번 티비에서 나와요?
이거요? <laughs>
언, 언제 나와요? 저 V 해도 돼요?
아, 귀찮게 하지 마세요.
어, 엄마. 나 티비 나왔어.
무섭다.
아, 반대로야?
<laughs> 너무 어렵다.
지금 몇 시야?
열두 시 거의 반. 오늘 시간 꽤 갔네, 생각보다. 이십삼 분.
맛있겠구만, 그래.
한번 째낄까?
날씨가 그래도 흐린 게 많이 거치긴 했네.
이런 날씨는 딱 타기 좋은 날씨.
추울걸, 근데?
물에 들어가기에
그래서 나오면?
발만 동안.
음.
그거 모래사장 들어가면 푹 빠지는 거 아니야?
아직 그치.
아니, 싫으면 내가 가까이 가야 되는구나.
약간 성운 닮지 않았어?
오!
<laughs> 뭔지 알겠지?
웬일이야? 야, 너 배우상이다, 야!
성훈! 나 혼자 산다, 성훈. 저 바닷길에서 걷는 거 하나 찍어줘.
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, 서연씨?
기분이 매우 좋고요. 네. 날씨가 좋아요.
예정에 없던 차를 빌리게 되었는데 만족하시나요?
네, 일단 날씨가 너무 좋고요. 제가 운전 안 해서 최고입니다.
짜릿해요?
사이좋게 지내요.
네. 땡!
오케이.
아이스크림을 찍는 민수를 찍는다. 냠냠 good.
버티기가, 버티기가 힘들어.
지금 뭐 하고 계세요? 주민, 줌아웃. <laughs> 주민.
주민이형 붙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
그냥 레지던트 주민이었던 걸로. 데니 닭강정. 줄이 너무 길다. 그리고 갑자기 더워짐.
어. 너무 힘들어요. 끈적끈적 끈적끈적 힘들어요.
왜 예쁘다. 근데 바다인지 모르겠다. 바다 너무 수평선이랑. 오늘의 저녁 소곱창과 닭강정과 튀김과 아바이 순대와 맥주와 소주들. 영상은 못 찍겠지만 잘 먹겠습니다.
친구들아 맛있게 먹자. 아, 난 순두부부터.
어? 맛있어?
진짜 고소해.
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싫어.
가까운 바다 갔다가 그러면.
아, 그래? 음, 좋다. 강문해변 있다. 강문해변 들렸다 갈까?
그래.
사 분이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